나 여기 옆에 오른 왼쪽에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그걸 한번 가보시죠.
그래, 한번 해보자.
아, 올라갑니다. 어이, 뭐야 이거? 와, 여긴 못 가지. 아, 여기 잘못 갔다간 큰일 납니다. 지금 이게 머드거든요. 그리고 길이 너무 험해요. 일단 후진. 우리 방금 지나온 호수, 그 호수에 지금 사람이 있을까?
아, 왠지 날씨 때문에 오늘은 좀 없지 않을까요?
그때 우리 자리가 좀 평평한 데가 있었나?
아, 약간 저희 차 두 대가 갈 만한 데는 있는데 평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쏠려 자기 싫어. <laughs> 그냥 여기다 주차 이렇게 할까?
뭐 나쁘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딱 만만한 것 같네. 요거만 포인트 딱이지. 여기니까 스페이스가 여기 오버레이.
좀 더요. 올라갑니다. 스탑! 오케이.
와, 미국 거보다 더 많이 내려갔. 오, 앞뒤로 휠베이스가 내가 좀 더 길구나. 앞에 바퀴를 어느 정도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네.
그렇지.
오, 딱 타이밍 좋게 잘 쳤어요. 와우.
아, 시원하다.
<laughs> 장난 없어요.
움직였다가 덥다.
응.
아,
오씨, 뭐야.
다 젖었어. 젖은데 안 젖은데. 아침에 왁스까지 발랐는데 아무 의미가 없어.
네. 근데 고어텍스 아니에요?
고어텍스는 아니야. 그 생활방수라는 그 파이팅 달려있는 옷이거든.
네. <laughs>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뭐 그냥 옷이지.
<laughs> 그러니까요.
역시 이런 아웃도어는 아크테릭스. 에이, 의미 없다. 이게 또 비싸요.
그러니까요.
아침에 왁스를 그렇게 발라갖고 왔는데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다 젖었네요, 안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명품 취급을 하면서 비싼 거야?
이거보다도 못한 것 같은데요? <laughs> 비 오는 날 장화는 무적이죠.
무적이죠.
네.
운전할 때는 좀 불편해서 안 신고, 좋은 장화도 필요 없어요. 쉬는 거니까. 이거 신고 어디 등산 갈 거 아니니까.
네.
뭐 이러면 아무데나 돌아다니지.
그죠.
저 쌀을 미리 또 불려놓을 거예요. 냄비밥의 포인트는 뭐라고요?
물량?
쌀을 얼마나 불리느냐, 쌀을 얼마나 많이 불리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미리 많이 불려 놓으면 아주 밥이 아주 잘 돼요. 그 돌솥밥 만드는 가게들 있잖아요, 식당들.
네, 네, 네.
쌀 엄청 불려놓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불려놓고요. 한 4시 반 정도에 밥 얹히면 될 것 같아요.
짜잔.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선물 받았습니다.
아, 나는 그 핫팩을 말하는 줄 알았어.
네. 아, 아니에요. 이거 팀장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그거잖아요.
어?
미스터 히터.
아, 같은 브랜드네?
예, 예, 거기 그 핫팩 애들이 이것도 만드나 봐요.
오.
네.
야, 우리 이거 빨리 틀자.
그러니까요.
어우, 추운데.
네. 근데 이게
자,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해봅시다. 야, 우리 차박하고 이럴 때는 가지고 다닐만 하겠다.
아, 네. 그죠. 네.
어우, 열기가 막 느껴진다잉.
네.
어우, 추운데 잘 됐다.
금방, 네, 금방 따뜻해져가지고 한 여기까지도 따뜻한 것 같아요.
따뜻하지?
한 요 정도? 요렇게. 네.
어떻습니까?
아, 아주 좋습니다.
제가 지금 자켓이 없어요. 자켓이 없어서 좀 추위를 어떻게 이길까 고민하다가 요거 윤기 선물해줬던 거 기억나지?
아, 네네.
하도 안 쓰니까 이게 은박이 벗겨지는구나. 가만있어, 은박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왜 이렇게 뒤집어져 있지? 야, 완전 따뜻해.
<laughs> 어때요? 따뜻해요?
그냥 걸쳤는데 따뜻해.
네. 손 팔 빼는 데는 없어요, 혹시?
어? 있겠지? 설마. 와, 완전 따뜻해.
네.
허리띠 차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개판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모르니까 이렇게 emergency blanket 꼭 챙겨서 다니십시오. 이거 emergency blanket이라고 합니까?
판초에 좀 더 가까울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죠?
Emergency 판초.
예, 예, 예.
아무튼 그런 용도입니다.
그렇죠.
Reflect 안에 있는 그 열을 반사해서 킵하는 역할을 합니다. 진짜 안에가 좀 따뜻해요. 제가 이걸로 충분히 좀 커버가 될까 싶었는데 그래도 추워요. 그래서 얘를 다시 입을 건데 <laughs> 그냥 여기다가 제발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다. 어?
딱인데요?
이거를 입었으면 적어도 입어도 돼요. 근데 또 온다고 했으니까.
어우, 보는 제가 다 따뜻해 보여요, 이제. 우리 모기 친구들 다 어디서 다 이렇게 기어 나왔죠, 갑자기?
비 안 오니까 또 씨.
그니까요.
파이어 피트도 만들어야 되고.
네. 오, 나이스.
어휴.
오.
모자라면 또 먹을 수 있겠는데.
네.
없습니까? 고기를 같이 먹으면 됩니까?
와, 역시.
저번에 맛있게 먹었죠.
진짜 제일 많이, 저 역대급으로 제일 맛있게 먹었잖아요. 네. 양념 이거 고기 맛있더라고요, 진짜.
냄비밥, 라면, 고기, 고추, 풋고추예요, 풋고추. 쌈장에 찍어 먹을 거. 입이 심심하니까.
네. 우와.
와,
잘 됐어요? <laughs>
하나도 안 설로 익었어. 이러면 된 거야.
나이스.
맛있어.
요거랑 이제 드셔야죠. 아, 어디다 놓을까요?
그러게.
와.
끝. 이 밥 너무 많아. <laughs> 지금 밥량이 거의 3인분, 4인분.
와. 네.
과연 밑에는,
잘 익었을 것 같은데요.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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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안 탔네.
와, 그러니까요.
좋았어. 마음에 들어.
아, 맛있겠다, 씨.
좀.
밥 진짜 잘 됐네요. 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따라란, 따라란.
<laughs> 뭐 말 안 해도 맛있죠.
와. 양념 너무 맛있어요.
네.
맛있다. 맛있어요, 고추?
네. 오늘 밥하면서 느꼈는데 쌀은 내 생각에 1시간 정도 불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불려도
오늘 저희 1시간 이상 했어요?
1시간 이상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윤기 라면 넣고 먹고 <laughs> 고기 넣고 또 고기 먹고 먹을 게 많아.
음식 부자, 음식 부자. 지금 세 공기째 갑니다.
3공입니까?
네, 오늘은 저 이거 고추도 원래 안 먹는데 지금 한 3개 집어 먹은 것 같아요.
3공?
그 많던 모기들이 연기에 다 없어졌어요, 진짜.
만큼 힘들 것 같아. 맛있다. 조장혁 시리즈야 이제.
아, 씨, 중독된 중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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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들어간다.
짜잔! 조명입니다. 이렇게 걸어놓고. 오케이! 밝으니까 좋네. 자, 지금부터 차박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의자를 접어야겠죠? 의자를 접기 위해서 물건을 좀 빼줍니다. 야. 물건이 많아요. 네? 푸시. 푸시. 1차 의자를 접고요. 그 다음에 밑에 레버를 탁 당겨서 쭉 당겨서 평탄화 끝! 그 다음에 돗자리를 깔아줍니다. 일단 두 개를 깔을 거예요. 겹쳐 깔 건 아니고 넓게. 지금 요쪽이 높거든요. 요렇게 차가 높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데 조금 높아요. 그래서 머리를 이쪽에 둘 거예요. 저는 완전 빵빵한 거보다 약간 좀 빠진 거 좋아해요. 좀 허리 라인하고 엉덩이 라인 이런 것들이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좀 더 넣어서 나중에 누웠을 때 공기압을 빼면서 쿠션감을 좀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이 안 추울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핫팩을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다 하셨어요?
네, 끝났어요.
와우.
진짜 코지하지 않습니까?
그니까요.
이거 이렇게 닫아놓고 여기만 열어놓으면 되게 안정감 있어.
네. 네.
밑에가 막혀 있으니까.
그러네요. 얼마 만이에요 지금 뉴텐과의 이 하룻밤?
<gasps> 그러네. 이게 6개월, 거의 6개월 만에.
마지막에 여기서 차박하고 그 생존일기 찍으신 거 아니에요?
예, 마지막 차박하고 버려두고.
<laughs>
<laughs> 근데 지금 다시 여기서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 조명이 되게 은은하고 좋네요.
예.
이 조명도 그때 거기에서 잊어버렸던, 아니, 버리고 왔던 조명 중에 하나인데, 태양열, solar panel.
와, 확실히 진짜 넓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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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olar panel.
예, solar panel. 그래서 따로 충전하지 않고 강약 조절 가능합니다.
예. 예.
그리고 바람 넣어서 이렇게 좀 무드등 역할로.
예. 예. 몇 단계 있는데요?
하나, 둘, 셋, 깜빡깜빡. 이렇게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넓다.
예, 저는 지금 보면 이쪽에 에어 매트리스, 그 다음에 침낭
너무 아득해요. 예. 예. 네.
해서 이렇게 한쪽에서 자고, 그 다음에 테이블에 조명, 뭐 카메라, 열쇠 올려놓고 컵홀더, 그 다음에 수납함도 옆에 있어서 물티슈 같은 거, 네, 그런 거 좀 넣고요.
아, 여기 딱 테이블 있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쪽 공간에도 여유가 있어서 여기다가는 가방 같은 거, 카메라 같은 거 세팅한 거 이렇게 정리하고 뭐 양치도 하고 이런 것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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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예. 아, 그러네요.
그냥 편안하게 앉아도 머리가,
예. 여유가 좀 많네요, 룸이.
네, 이게 이러고 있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예. 그러네요.
이게 포인트예요.
와, 왜 사람들이 차박하면 랜드로버 하는지 좀 느낌이 오네요.
그리고 제가 키가 180, 거의 190이잖아요. 닫아보십시오. 네.
오.
안 닫습니다.
키 실제로 몇이시죠, 진짜로?
178.
그러니까 한 170, 한 180까지 여유 있게 주무시겠네요.
180, 왜냐면 의자를 앞으로 빼면 되니까 다리가 붕 떠도 되잖아요.
네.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니까 190까지도 되죠.
와.
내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거리가 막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예요.
예. 그니까요. 되게 넓어 보여요, 딱 봐도.
그러니까 두 명이서 테이블 놓고 여기서 음식을 해 먹어도 될 정도로.
예. 랜드로버는 평탄화 따로 하신 거 없잖아요.
따로 없어요.
원래 평탄한 거죠.
그냥 의자가 탁탁 접히면 쫙.
예.
그리고 중간중간에 약간의 그 갭이 있는데 그 갭은 전혀 개의치가 않아요.
예.
허리가 닿는 곳에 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네네. 와.
진짜 차박의 끝판왕이라고.
최고, 진짜 그러네요.
아이고, 나갑시다.
너무 좋다. 예.
2 hours later.
윤기가 어떻게 쉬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누워 있는 겁니까?
네.
아, 뭐 따뜻하겠네요, 그죠?
아, 그럼요. 차에서 자면 뭐 거의 집에서 자는 수준이죠.
군용 그거에. 그렇죠. 집에서 자는 수준이죠.
네. <laughs> 네.
자, 빨리 쉴 수 있도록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네, 푹 주무세요.
네.
네.
자, 저도 집에 얼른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에 들어갈 때는 일로 안 들어가고요. 앞문으로 들어가요. 왜냐면 앞문으로 들어가서 신발을 그 운전석 밑에다 놓고, 뭐 요 밑에다 놔도 상관이 없는데 그냥 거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비 온다니까.
이쪽으로 가서 신발을 벗고, 자, 신발을 벗고 이렇게 넘어갑니다. 참 쉽죠? 공간이 넓고 이 지지할 데가 많아서 보시면 이만큼 공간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지할 데가 많아서 이리로 넘어다니면 좀 편해요. 자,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자켓은 여기 그물망 있는 데다가 넣어놓고요. 여기다 걸어도 되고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양말은 벗어요. 양말도 여기다 걸어두고. 나이스. 바지도 벗습니다. 그 다음에 간식거리들 한쪽 구석에 잘 챙겨두고, 자, 뚜루뚜루뚜루뚜. 모자는 여기 그물에다가 쏙 넣어두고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좀 확실히 좀 편리한 면이 있어요. 최대한 깨끗하게 쓰려고 노력 중에 있어요. 이게 불에다 다이렉트로 데핀 거라 지금 밑에가 끓음 투성이에요. 그래서 뚜껑으로 받쳤어요. 뚜껑은 좀 깨끗하니까 이렇게 놓고, 오.